회사에서 회의 중에 내 의견 말했는데 돌아오는 건 그건 아니죠 한마디. 진심 서운하더라고요. 근데 나도 가끔 남한테 그런 식으로 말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요즘은 비판도 좀 더 품격 있게 해보자 마음 먹었죠? 책에 보니까요, 비판에도 순서가 필요하대요. 그냥 팩트만 던지는 게 아니라 상대를 인정하면서 말하는 게 핵심이래요. 그래서 소개합니다. 비판에도 품격을 더하는 6단계. 첫째, 내 생각을 솔직하게 말해요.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처럼요. 둘째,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덧붙여요. 예시나 비유가 있으면 더 좋고요. 셋째, 내 생각에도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해요. 이건 내 개인적인 의견이에요처럼요. 넷째, 상대의 주장도 공평하게 소개해요. 그쪽 입장은 이런 걸 우선으로 보는 거군요 하고요. 다섯째, 그 주장을 평가해요. 이 부분은 공감되는데 여기엔 의문이 있어요. 같은 식으로요. 여섯째, 마지막엔 내 결론이나 절충안을 제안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해봤어요. 식으로 마무리. 이렇게 하면 싸우지 않아도 서로 설득하고 이해할 수 있대요. 틀렸다 대신 다르다라고 말해보세요. 말 한마디의 온도가 대화를 바꿔요.